매일 묵상 25년 4월 1일 화요일 지혜로 세워 가는 인생. 잠언 24장 1절에서 16절 말씀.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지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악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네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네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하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아멘. 묵상 길잡이. 지혜가 인생을 세우는 든든한 토대이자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는 복된 비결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잠언 24장 13절의 꿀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축복, 지혜, 선한 말, 음료의 달콤한 유혹 등으로 비유적으로 나타냅니다.
삶의 경험이 늘어난다고 해서 무조건 지혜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참된 지혜는 우리가 간절히 사모하고 추구해서 얻어야 할 보물입니다. 그 보물을 소유한 사람의 삶은 어때야 할까요? 첫째, 삶의 원칙과 기초인 지혜. 지혜로운 사람은 악인을 가까이 하지 않고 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이 주신 지혜 위에 인생을 세워갑니다. 지혜를 확고한 삶의 원칙과 기초로 삼아 살아가는 사람은 흔들림 없이 견고할 수 있습니다. 지혜로 행동할 때 어디서나 승리하며 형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관점을 바꾸게 하는 지혜. 지혜로운 사람은 모든 행위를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행동하고자 최선을 다합니다. 하나님이 마음을 통찰하고 계심을 인정하며 자기 행동을 하나님의 공의라는 관점에서 바라보고 고쳐나가는 것입니다. 자기 유익만을 구하지 않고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돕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셋째, 달콤한 꿀과 같은 지혜. 지혜는 마치 달콤한 꿀과 같습니다. 꿀이 사람의 기력을 회복시키듯 지혜가 영혼을 소생시키기 때문입니다. 꿀이 입에 단 것과 마찬가지로 지혜는 우리 영혼에 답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받아서 먹는 사람의 장래는 밝을 수밖에 없고 소망이 끊어지지 않음을 기억하십시오. 세상 사람들은 억울하게 현실을 바라본다고 해도 우리는 다르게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있고 그 지혜가 하나님의 거룩한 뜻과 도우시는 손길을 발견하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지혜의 가치를 기억하고 더욱 지혜를 사모하며 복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삶의 적용, 탐욕으로 구부러진 세상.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본래 그대로의 모습이 아닙니다. 이 세상은 사람들의 탐욕으로 구부러져 있습니다. 구부러진 세상에서는 정의도 구부러지고 지혜도 함께 구부러집니다. 악한 일에 유능한 것을 지혜라고 부르며 따르기도 합니다. 정의가 아닌 것을 정의라고 왜곡하기도 하고 자신의 생각이 절대적으로 옳다고 속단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단순하고 평범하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이 모든 것을 복잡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지혜를 구하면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매일 지혜를 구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지혜를 그 무엇보다 간절히 사모하며 지혜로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